여러분 반갑습니다. 하이샬롬 교회와 에스라 성경 강좌 동아리를 섬기고 있는 박인용 목사입니다. 신학을 공부하고 있지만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어렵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육십육 권의 성경책이 두껍다라고 생각하시나요? 에스라 성경 강좌 동아리를 통해 성경이 어렵지 않고 성경책이 두껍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에스라 성경 강좌 동아리는 이천십일 년 가을부터 지난 학기까지 총 십오 학기 진행되었습니다. 이 강좌의 특징은 성경 육십육 권을 빠르고 바르게 하나로 묶어낸다는 것입니다. 큰 그림이 그려지면 부분이 쉽습니다. 전체를 통해 부분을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문맥과 역사적 배경을 재미있게 살펴볼 겁니다. 뿐만 아니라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심정을 알게 될 거라 생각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성경 구절에 성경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성경을 한 손에 붙들 수 있도록 도울 겁니다. 에스라 성경 강좌 동아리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성실하게 섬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계속 성경을 배울수록 성경에 담긴 하나님 마음과 또 제가 교사로서 살아가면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너무 명확하게 나와 있는 것 같아서 제 신앙생활에 더욱 확신을 주는 것 같습니다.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을 지속적으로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